혹시 알고 계셨나요? 3.1 운동 당시 거리엔 지도자가 아닌 평범한 시민들의 외침이 울려 퍼졌다는 사실을요. 기록엔 없는 진실이 있습니다. 시장통의 상인, 손에 태극기를 쥔 아이, 눈물을 삼키던 어머니의 증언, 이건 교과서에 안 나와요. 하지만 실제 생존자들의 구술 기록엔 그들의 감정, 목소리, 떨림이 고스란히 남아있죠. 그날의 3.1 운동은 위대한 지도자의 연설이 아니라 시민 하나하나가 만든 역사였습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기억 속 역사를 다시 깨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댓글은 잊혀진 그날의 목소리를 다시 퍼뜨리는 힘이 됩니다. 지금 바로 공유하고 3.1운동의 진짜 의미를 함께 기억해 주세요.